발에 한이 눈인가요?
아, 아! 잘못 보고 있어. 이쪽으로 올라가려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진짜 잘. 어, 아, 알겠다.
신기해. 내가 우리 캠핑 갈 때 비가 오는데 막상 오면 그래도 그쳐.
그래. 무조건 막 오진 않아.
그러니까.
그렇게 온 거는 거기 저번 주가 저저번 주가 처음이지.
맞아.
어, 왔네? 길 알았어? 어떻게 찾아왔어?
그냥 왔는데?
그래?
기역자 모양으로 그냥 왔는데?
그냥 왔어?
생각도 안 하고.
너네 고수 먹니 근데?
응.
어, 저는 안 먹어요.
아 그래? 아 그래 이거 따로 먹 따로 따로 빼, 빼놓게. 먹는 애들 있고 안 먹는 애들 있어.
못 먹어요.
이 약간 중독성 있는데 한 번 시작하면 끊기 힘든 아이인데.
매번 도전은 해보는데 매번 실패해요.
많이 넣어도 안 돼.
그럼 안 먹는 게 <laughs> 낫습니다.
네.
찌기네.
하고 하고 있는데 지금 할-
나는 여기다 나 쇠에다가 큰 거로 해줘.
알았어.
김은혜가 건두부 무침? <laughs>
좋아요.
어렵지 않아.
응. 좋아요, 좋아요.
아 근데 지금
내가 레시피만 던지고 희정이가 해.
조금 더 익히고.
좀 이따 익혀.
나?
안 포함이었나 보다.
생일 축하합니다. 하나, 둘, 셋.
같이.
이건 얼려서 오는 아이야.
그럼 녹여서 왔어야지 먹으려면.
내일 먹으려 그랬는데 네가 이걸 그래.
그럼 왜 꺼냈어? 그럼 얘기를 하지 나한테.
내가 방금 얘기했잖아. 얼었다고 얘기했잖아.
네, 아무 아무렇지 않아.
이야, 파도 소리 엄청나네.
또 소리 자, 자장가 죽이네.
아, 새끼다.
밤새 많이 하겠다.
일어나자마자 그거에서 모래놀이 하러 가자. 그렇지, 은혜야?
아니, 난 잘게. 오, 오빠가 약속한 거 아니야, 한이랑?
나나나나.
우리 다.
<laughs> 맞대.
자, 뛰어가자 우리.
물에 빠지, 물에 빠지게 할 구덩이를 만들어야 돼.
그래?
엄마 식사 많이 드시겠지.
어, 거기다 무슨 만드신 거예요?
찾았어. 찾았어.
뭐야?
또.
조개 껍질?
응.
오. 한이가 좋아하는 라면 맞지?
그래서 같이 놀라고 붙여줬지.
이건 다 먹어야 돼.
아니, 다는 못 먹지, 하나. 근데 최대한 많이 먹어야지.
근데 얘는 다 먹어야 돼.
얘는 다 먹어야지. 더 줄 거야.
에?
에?
먹는 걸 싫어.
그래?
이거 별로.
이거 좋지? 이거 밟을 수 좋아.
뭐, 뭐,
진짜 저거.
높은데 좋아.
아니 슈퍼마리오 같네?
어, 뭐야?
어?
어, 새우. 잡았새우!
우와, 새우!
새우 잡았새우! 한이 올려봐 손에.
아이고.
어이구, 어이구, 어, 야, 도망갔새우?
도망쳤는데?
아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아, 저 위에다 털, 털 떨어져서 아까
뭐? 갯벌에 사는 괴물이야. 갈 때마다 흙이 날린다. 아, 사실 로봇 너도 왜? 와, 개뻔했어.
응.
못 쓰겠다. 됐다. 엄마 이거 씻, 씻어줘.
왜 나한테 던지냐?
아, 이거 씻어줘.
손으로 갖다 줘야지.
실시. 바로 청소.
누가 그렇게 조개를 많이 해놓고 갔지?
안 돼! 근데 제.
바람 불 빨리 달려.
어?
오로라 빨리 힘내!
오로라 힘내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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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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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
오로라 힘내고! 오로라에!
됐어. 보라. 다시 아빠한테 와.
너무 길게 해준 거 아니야?
야!
<laughs> 그게 뭐야?
오! <laughs> 와우.
진짜 세게 던져.
하나, 둘, 셋.
어, 아니? 자.
지금이야?
음.
아, 아니, 아니. 해야 돼. 아,
진짜 만 몇천 원인데.
어. 야, 걔가 대박이야.
아니, 처음 봐. 아니, 이거 처음 보는 거야. 예.
진짜 웃긴다, 근데. 오, 더블 패티! 더블 패티!
패티가 두 개야, 아니야.
아, 이 가운, 여기다가 치즈를 넣고, 가운데다가.
치즈 넣어야지, 가운데.
치즈.
너무
여기 있잖아, 치즈.
어, 치, 아, 치즈.
네가 눌러버렸잖아.
아니!
<laughs>
아니, 뭐라는 거야, 대체?
이렇게.
네.
어, 아, 두 번째 하나 해야 되네, 몰라. 네가 맞았네.
우와!
오!
여덟 발, 아홉 발, 열 발, 마지막 열다섯 발.
이제 나오네. 열다섯 발 나오나 보다.
아니, 나가보니.
아, 이게 무슨 일이야, 진짜.
오, 진짜 맛있겠다.
대부도 캠핑성도 있어.
아, 그래, 평택 캠핑장
거기 연박하는 거야.
우리는 평택 캠핑성.
말고.
그 뭐야, 형, 형 뭐야, 겨울에 장박하세요.
별로야. 근데 요
왜 울어?
그러니까 왜 여기 있지?
이건 몇 번 먹었는데 아, 못 먹겠더라.
왜 이거 사장님은 되게 좋아하더만.
음,